가자, 출발. 비가 오고 있어요. 빨리 출발하자. 빨리 가자, 동아야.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
엄마, 내 키트도 여기 있어.
동아야, 지금 하지 말고 가자. 비 맞아, 비 맞아. 빨리 빨리 가자. 가자, 동아야. 가면 돼. 나 너 빨리 가자. 너 빨리 가자. 로아야, 거기 안 가. 빨리 집으로 가. 비 온다. 동아, 빨리 집으로, 집으로. 비 온다. 빨리 빨리. 빨리 마루 위로 올라가세요. 빨리 동아야, 들어와.